잔향 좋은 퍼퓸 샴푸 추천. 일. 비오클라쎄 밀크바오밥 샴푸 화이트 머스크향 천 밀리리터 만 사백팔십 원. 포근한 머스크 향기, 피에이치 오, 약산성, 우유 단백질, 바오밥 나무씨 추출물, 로즈 베르가못, 자스민과 플로럴 계열의 포근한 향이 지속. 이. 바론 모링가 리페어링 샴푸 천 그램 만 사천구백 원. 코코넛 오일에서 추출한 식물성 계면활성제. 작은 입자의 쫀쫀한 거품이 구석구석 깨끗하게 두피와 모발의 노폐물을 약산성으로 클렌징. 삼. 더프트 앤도프트 perfumed 샴푸 소피소피 오백 밀리리터 두 개 세트 만 육천구백 원. 와우 할인가 만 오천이백십 원. 식물성 단백질로 케어하는 모발. 애플민트, 타임잎, 그린티의 허브 complex로 fresh한 두피. 굿바이 정수리 냄새. 너무 달달하지도 woody하지도 않은 비누향. 갓 샤워한 느낌. 비누향과 머스크향이 잔향으로 남아 코끝에 맴돈다. 사. 밀크바오밥 샴푸 다마스크로즈 천 밀리리터 만 삼천구백 원. 와우 할인가 만 구백육십 원. 싱그러운 아침 장미의 향기 맑고 청순한 마스크로즈 향, 머릿결을 위한 피에이치 미산성. 촉촉한 머릿결로 가꿔주는 히알루론산, 엘라스틴 함유. 오. 닥터시드 슈퍼시드밤 리바이탈라이즈 샴푸 베베머스크 천 밀리리터 만 천이백이십 원. 피에이치 오십육 점 오 약산성 밸런싱. 자연 유래 계면활성제 저자극 클렌징. 달큰한 꽃향기가 어우러진 포근한 파우더리 향.